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동화특수강 대표이사 정만학입니다. 저희 동화특수강은 특수강 소재로 인한 금형 개발, 또 특수강을 절단해서 금형공장에 유통시키는 회사로서 회사가 창업한 지는 30년 됐습니다. 우리가 기초금형을 개발해서 판매하다 보니까 알루미늄 소재, 그것도 우리가 개발해서 소방용 관창, 그 다음에 소방용 호수 이음나사 이런 거를 여러 가지를 지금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평소 제품 개발과 그 다음에 생산성 향상에만 치우치다 보니 생산량도 늘지도 않고 또 여러 가지 막히는 부분도 많고, 그래서 그 생산량과 재질, 관리 개선을 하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게 성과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smart factoring을 위해서 단순 생산에서 관리 생산과 자동화 생산에 필요한 모든 거를 많이 인식하며 배웠습니다. smart factoring을 하고 나서 모든 게 계획적으로 생산하고 모든 품질 관리가 우리 회사 거치의 smart factoring을 하고 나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다른 회사 제품에 비해서 우리 회사가 지금 대한민국이 월등하게 제일 좋습니다. 오래된 회사, 뭐 30년 된 회사, 뭐 20년 된 회사보다도 우리 물건이 시장에 나가면 불량품도 0.1% 정도도 안 나오고 smart factoring을 잘했다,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smart factoring에 대해서 한 달에 한 2번 정도 만나가지고 전 직원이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성과가 난 것 같다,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관리 개선이 된 것 같다, 서로 모든 걸 네트워크를 연결해서 자기가 가진 장점을 서로서 공유하면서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많은 발전이 됐습니다, 직원들이.
안녕하십니까. 동화특수강 김정우 과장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으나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는 알지 못하였습니다. 이번 스마트 팩토리 특화 현장 맞춤형 개선 훈련을 통해 저희 동화특수강 현장 상황에 맞춘 스마트 팩토리 기반의 물류체계 이해, 최적 설비 배치 및 점검, 현장 개선 활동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화특수강 최지훈 연구원입니다. 현장 훈련을 경험해보니 우리 기업의 문제점을 바로 개선하여 실제 생산 및 품질에 도움이 되는 활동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스마트 공장 기반의 물류관리 체계를 이해하고 최적 설비 배치와 레이아웃 합리화를 위한 단계별 개선안 및 추진 전략을 도출하고 직접 실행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표준협회 전문위원 김재석입니다. 동화특수강의 스마트 공장 고도화 추진을 위해 우선 생산 활동의 안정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동화특수강 현장에 맞는 물류 합리화와 설비 점검 체계와 관련 훈련을 개발하고 추진하였습니다. 동화특수강이 스마트 공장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현장 및 공장의 체질 개선이 꾸준하게 진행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 직원들이 단합해서 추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